양구 그거 디코 들어와봐. 응응. 양구 저랑 언니랑 서로 양구라고 불러요.
안녕하세요.
작긴 해요. 오케이. 잠시만.
아니, 근데 지금 엄청 속삭이듯이 말하고 있고, 이따가 막 화나면 소리 지를 수도 있으니까.
아니 그냥 지금 말 잘 하라고 했습니다.
에이지 컴각이 은둔 고수로 소개해줘.
에이지 컴각이 운동고수라고? 에이지 컴각이 <laughs> 운동고수.
어, 어.
<laughs> 저희 언니입니다. 제 언니. <laughs>
동생 험담을 시작해주세요. 음, 목이 아파요. 하루 종일 해야 돼요, 진짜. 삼 박 사 일 가능.
뭐 내 험담을?
어.
그치. 근데 나도 가능이지, 솔직히.
나 저런 채팅밖에 안 봐.
<laughs> 이 대 육 하냐고요?
아, 아니야.
아니요. 이 대 이 해야죠.
이 대 이예요. 소소하게. 음, 초보 방송이에요. 은둔 초보 방송.
<laughs> 은둔 초보라고?
음.
<laughs> 나는
아니, 이 게임 한 사람이 없어. <laughs> 뭘 해도 앞에 은둔이 붙어야 돼.
바, 밸런스 안 맞는구나. 파란색이 중국이 나면 안, 되, 안 되니까.
무슨 상관이야.
<laughs>
그런 거 하지 말라고.
아, 알겠어, 알겠어. 그냥 해.
어, 알았어. 시작.
맵 안 보여. 잠깐만, 잠깐만. 포즈 좀.
어,
나 게임 다시 한다.
어.
아, 아.
아니, 어저께 이 에이지, 그 뭐지? 연습을 하는데요. 세팅 같은 거. 아니, 포즈를 걸었다가 그냥 막 풀어버리는 거예요. 막 시작한다 이런 말도 없이. 맨날 지 혼자 게임하니까.
<clears throat>
한 사람이랑 게임을 할 줄 몰라.
근데 당연한 거 아니?
아니, 그러니까 그게 왜 당연해. 같이 하는데.
아니, 좀 이해를 해줘야지.
아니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가족이라면.
게임할 때 이런 사람 처음 봤어.
집이 가지런하게 지어져 있지 않으면 난 좀 화가 나.
그래? 집도 좀 그렇게 치워.
아. <clears throat> 뭐지? <gasps> 양을 안 찾았네, 초반에.
아니, 양구, 아, 이거 지면은 제 탓입니다.
어?
째요, 째.
미안. 근데 원래 양구 별로 양 안 좋아하잖아.
아니, 근데 그래도 먹어야지.
그런가?
그거를 막 이렇게 집착해서 하진 않더라도. 아, 빨리 에이지 고수가 등판해서 혼내줬으면 좋겠다. 게임 그렇게 하지 말고.
<laughs> 킹끼리 일 잘해요?
와, 이게 이 교역을 못하게 해줘야 돼.
아직도 안 죽었어, 코끼리? 이야, 역시 갓길이다, 갓길이.
빨리 이거 이거 해줘, 이거.
<gasps> 근데 나 어, 대장간 하나도 안 했어.
와, 진짜 사람 아니다.
그거 깃털 화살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.
어쩐지 아까 쓸려 나가더라.
아, 나 금도 안 캤네.
안 좋은데 느낌이?
야, 금이 없어, 이쪽에.
지도를 좀 펴.
아, 야, 이거 진짜. 나 이번에 망하면 금 없어서다.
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쟤랑 엄청 멀리 떨어져 있어, 지금.
아니
근데 그 앞에 금이 다 있어.
아니 그게 네가 벽을 이상하게 쳤다는 거잖아 그냥.
صحيح.
그래 안 그래?
حسنا. أمر سأفعل.
암흑에서 본관 넘어갈 때 두 명으로 채광 캠프를 지어. 그러면 걔네가 계속 캐면 이백 원이 모여. 그 뒤로 금액 전혀 섭취를 안 해도 돼. 네가 다른 거 할 게 아니면.
양보, 근데 지금 말해도 나 귀에 하나도 안 들어와. <laughs>
맞아. 나도 그냥 잔소리하고 싶어서 했어.
아, 그래?
어,
그렇구만.
어, 뭔가 계몽 의지 같은 건 없었어.
아, 그래?
어,
괜찮네. 어, 그 삼십오 분 남았다. 이번 판 져야 되는데?
어, 이번 판? 아까 그래서 쇼한 거 아니었어?
무슨 쇼?
어, 아까 저기 금 없어 쇼.
아, 금 없어 쇼?
응, 금 없어 쇼.
뭐야, 나 미늘창병 안 돼? 아니, 종족 왜 이래, 이거?
아니, 그걸 잘 보고 했어야지.
뭐야, 이 초록이는. 왜 왔어? 나 잘하고 있는데?
초록이 왜? 뭐, 나 돈, 돈 캐러 간 건데.
돈 캐러 왔다고?
어, 어,
여기로? 이렇게 살인구멍 안 했는데?
돈 벌러 가.
잠시만.
나 외국인 노동자인데.
외국인 노동자라고?
어,
언니 도와주세요.
아니, 여기로 돈 캐러 왔다고?
어, 여기 노다지잖아.
돈 캐지 마. 내 거야! 오긴 어디로 와.
알았어, 알았어. 그럼 내가 성 하나 기부하고 갈게.
성 기부한다고?
세금 냈으니까, 어, 세금 냈으니까 이제 캐게 해줘.
이거 진짜 캔다고, 내 거?
아니, 뭐,
교역을 해!
아니, 뭐, 주인 있냐고.
주인!
여기 먹는 사람이 임자지.
그거는 그래.
맨날 컴퓨터랑 게임하니까 감을 다 잃었구만.
<laughs> 뭘 가만히 있는데. 미안. 진짜 의도한 게 아니라 안 될 것 같은데? 말리 뭐야?
말리한테 졌어?
보병 문명이네. 어쩐지 활이 안 박혀, 애들이.
아니, 남들,
관통 방어가 있대.
야, 야, 나도 이탈리아인한테, 지- 뭐야, 망했어?
아니, 아직 망하진 않았는데 아직은, 아직은 아니야.
돼, 안 돼? 돼, 안 돼?
근데 지금 아무것도 내실을 다져놓은 게 없어.
어, 할 수가 없- 진짜?
어. 지금 자원 관리 안 한 지 오래됐음.
이렇게, 이 뭐냐, 왕이 사치와 향락에 빠져가지고, 어, 이거 나라를 다스리는 게임이잖아.
무슨 말이야, 그게. 아, 아프다, 아프다.
응. 그거 몰래지기야. 이거 몰래 아니야. 너무 대놓고 줬어.
아, 그래? 아니, 아직 안 줬어.
그러네. 미래에서 왔어.
금.
이것저것.
금 없어.
금? 금은 나도 없어서 안 되겠다.
아, 야, 야. 안 될 것 같은데? 느낌이?
진짜?
어.
아, 왜 이제 말해.
이제 왔어, 애들이. 일단, 창병이 있으면 안 돼. 아, 저거 부서졌다. 아, 큰일 났다. 뇌정지 왔어.
어떻게 안 돼?
<laughs> 어떡해. 어떻게 안 되냐고? 버티는 거? 아니야, 식량 줘도 안 돼.
경기병이나 뽑아.
경기병?
응.
미안한데 나 마법관 하나야.
아, 그러니까 지지.
그리고 나 기사까지밖에 안 돼.
마법관 하나.
이거 종족 안 되겠다.
아니, 기사가 얼마나 좋은데.
아니, 지금 왕정인데 기사 뽑는 거 맞냐고.
뭐라도 뽑아야지. 주민 뽑을래?
하.
아, 이거 쉽지 않다. 이거 그러면 한번 간다.
그냥 잘하는 거 할게. 종족이 조금 너무 오랜만에 했어, 이거.
난 이거 종족 탓이라고 생각하지 않아.
아,
지지리? 화내는 거 없나, 이거? 말하는 거 중에.
미안해. 다시 해볼게. 이거 안 할게. 뭐야, 칠 번?
이런 쯧쯧.
언니 힘들어요. 언니 지금 맥이 다 빠졌어요. <laughs> 목소리가 처음하고 조금 다르죠? 처음에는 조금 밝았는데, 어.
아, 그게 아니라, 이제, 뭐지? 어, 좀 까불고, 양구한테 뭐라 할 때는 신나서 하는데,
꺾여가지고.
어, 마음이 꺾였어.
기죽었어, 어떡해.
기죽었어.
또 졌어!
<laughs> 아, 이거
<laughs>
제가 사실 에이지 할 때 저거 켜놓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왕건이 스트리밍 중이면 저걸 켜놓고 해요. 그러면 사기가 올라가요.
아, 맞아. 유튜브에서 태조왕건 해준대요.
유튜브에서 저, 저거 이제 계속 스트리밍 해주는데 최근에 제가 대주형으로 바뀌고 나서 안 했거든요. 그, 또 약간 맛이 안 나요.
그래서 사기가 떨어졌다는 말이야, 지금?
그래서
그게 무슨 변명이야. 아, 잠깐만.
배경 음악을 끄고 저걸 켜놓고 하면은 저걸 들으면서 하면은 재밌어요.
그래.
은둔 초보 <laughs> 방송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월요일인데 다들 주말 마무리 잘하세요.
<clears throat>
가볼게요.